일찍부터 초여름 날씨가 찾아온 가운데 울산시가 여름철 감염병과 식중독에 대비한 비상방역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인접 아시아 국가들에서 코로나19가 확산세를 보이면서 백신 예방접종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울산 보건환경연구원 감염병 실험실에서 채집한 모기를 분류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지난주 일본 뇌염 매개 모기인 작은 빨간집 모기가 발견되면서 긴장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때이른 더위에 지난해보다 3주일 빠르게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이달 중순에는 진드기에 물려 발생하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사망자가 4년 만에 발생하면서 울산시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치명률이 18.7%에 달하지만 예방 수칙만 있을 뿐 치료제나 백신이 없습니다.
야산이나 풀숲에 들어갈 때 긴 소매, 긴 바지, 목에 긴 양말 등을 착용하여 옷 안으로 진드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홍콩과 중국, 대만 등 아시아 국가를 중심으로 코로나19 환자가 증가세를 보이면서 예방접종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현재 지역 내 확산세는 평상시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65세 이상 어르신과 영유아 면역 저하자 같은 고위험군은 안심할 수 없는 만큼 무료 예방접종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접종을 하시면 그 홍콩에서 유행하는 그 변이 바이러스도 충분히 저희들이 이제 그 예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여름을 비상방역체계 운영기간으로 정하고 6월에는 식중독, 9월에는 감염병 위기관리 훈련을 열어 대응력을 키울 계획입니다. 보건당국은 전염병은 손을 잘 씻고 음식물을 익혀 먹고 물을 끓여 마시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위생수칙만 지켜도 예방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